삼성전자가 내년 상반기 차세대 낸드 플래시 양산 라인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추천용입니다. 삼성은 현재 셀을 사백 단 이상 쌓은 브이텐 메모리 생산 체계를 갖추는 것으로 올 하반기 투자가 가시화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십육 년 삼월부터 설비를 들여 상반기 중에 생산 라인을 갖추고 시험 생산과 안정화 등을 거쳐 시월 본격 양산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브이텐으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solid state drive를 만들어 시장 공략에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죠. 이처럼 현재 삼성전자는 여러 이슈로 성장을 마다하지 않는데요. 오늘 저 추천용이 이와 같이 최근 성장을 기대하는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우리는 왜 주식을 하고 있나요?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 돈을 벌기 위해서, 이 각박한 삶에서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기 위해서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며 이 시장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이 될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짜 정보 받아볼 준비 되셨나요? 그저 테마성 뉴스에 휩쓸려 따라가는 투자로는 절대 큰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이야기는 대한민국 경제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물결이며 그 중심에 여러분이 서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특별기획 제일 탄 시대를 휘어잡을 주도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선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민주당 대통령이 당선되면 단 한 번도 거론되지 않았던 적이 없던 그 테마가 다시 돌아온다는 신호탄이죠. 그리고 또 하나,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을 다시 한번 이끌게 된 트럼프, 트럼프와 이재명. 이들이 가장 먼저 시행하려는 정책이 무엇일까요? 전쟁? 세금 감면? 아닙니다. 바로 한국, 미국, 그리고 북한을 잇는 남북 경협입니다. 단순한 외교 정책이나 그저 하나의 테마, 섹터 그런 게 아니죠. 평화라는 이름 아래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경제 인프라의 탄생입니다. 이 흐름에 올라탈 수만 있다면 그 어떤 주식보다 거센 파도를 타게 될 것이며 초대형 대장주의 탄생을 여러분 눈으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 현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는 그저 능력 있는 정치인이 아니라 수완 좋은 사업가 대통령입니다. 지금 그가 가장 먼저 만나려는 사람은 푸틴. 왜 푸틴일까요? 트럼프의 목표 다섯 가지 중 하나인 알래스카 신항로 개척에 필요한 쇄빙선 기술, 그리고 종전 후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수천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 때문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돈 냄새가 진동하는 글로벌 재편이죠. 트럼프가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푸틴을 만난 후 다음 순서는 분명 북한의 수장 김정은입니다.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한, 값싼 인건비, 풍부한 지하자원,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개발되지 않은 광활한 토지. 트럼프는 이 북한의 새로운 제조기지, 미국 자본의 생산기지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결고리가 될 나라는 단 하나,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러시아는 전쟁 중이라 본격적인 사업 참여가 어렵고 중국은 미국과 무역 전쟁 중인 상황. 남은 건 유일하게 신뢰와 기술력을 모두 갖춘 한국뿐이죠. 즉, 미국의 자본, 북한의 토지와 인력, 한국의 기술과 인프라, 이 세 박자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점이 우리가 남북 경협에 투자해야 할 가장 결정적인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남북 경협이라는 말이 참 오래된 말 같지만 이 테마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남북 경협은 전쟁이 아닌 경제를 통해 한반도의 긴장을 완화하고 남북한 모두에게 실질적인 이익을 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역대 어느 정권에서도 완전히 폐기된 적이 없습니다. 잠깐 중단된 것일 뿐 기회만 생기면 언제든지 다시 살아나는 메가 테마. 이 테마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정치 테마주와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남북 경협은 한번 흐름이 터지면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경제협력이라는 이름 아래 철도, 도로, 통신, 전력, 관광, 제조업, 물류, 건설 등 수많은 산업이 한꺼번에 움직이기 때문이죠. 이 말은 곧 다양한 섹터에 걸쳐 수혜주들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그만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의 폭이 넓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히 개성공단 재개 수준이 아닙니다. 제이의 개성공단을 넘어선 북미 직결 경제벨트의 탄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흐름을 읽지 못한다면 앞으로의 한국 증시에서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이 흐름의 중심, 그게 바로 남북 경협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특별기획 제일 탄 시대를 휘어잡을 주도주 남북 경협의 대장주 후보 세 종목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첫 번째는 현대엘리베이터입니다. 남북철도, 물류 인프라와 연계된 승강기 및 수송 시스템의 핵심 기업으로 현대아산과 지분 연결을 통해 직접적인 대북산업에 가장 먼저 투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개성공단 사업 때도 주요 장비 공급 기업이었고 이미 수차례 정부 차원의 경협 시범 사업에 참여한 이력이 있죠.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나온 지금 당연하게도 미리 움직였지만 아직까지 바닥권이라고 보입니다. 아직까지 인프라의 논리 구조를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분명한 상승세를 꾸준하게 보여줄 것으로 보이죠.
두 번째는 대아티아이입니다. 철도 신호 제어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북한은 현재 낙후된 철도 시스템을 갖고 있어 남한의 기술과 설비 없이는 물류의 흐름을 개선할 수 없습니다. 그 중심에서 대아티아이가 신호체계를 장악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남북 경협하면 항상 빠지지 않던 종목으로서 문재인 정부 시절 김정은과의 악수 한 번에 수백 프로 올라간 이력이 있죠. 이 역시 아직까지 바닥권에 형성하고 있으며 실질적인 만남 이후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종목은 사실상 지금 이 순간까지도 어느 유튜버, 전문가, 기관도 제대로 다루지 않은 종목입니다. 상장 초기에 아주 작은 거래량으로 존재 자체를 아직 거의 모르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기업은 북한의 항만 개발, 내륙 운송, 스마트 물류 체계의 구축이라는 트리플 콤보를 모두 갖춘 기업입니다. 심지어 북한 인근 지역의 물류기지를 확보 중이며 미국 대형 자산운용사의 컨설팅 계약을 통해 북미 물류 연결 시스템 테스트까지 완료된 상황, 실제로 진행되어 있는 상황이고 시장에서 아직 정식 발표조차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차트만 보면요, 완전히 바닥, 거래량, 외국인 매수, 기관 포트 구성까지 모두 매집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공개되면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겠죠. 그리고 단 삼 일이면 그 누구도 모르는 사람이 없는 엄청난 대장주의 탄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시죠? 제가 이 종목에 관해 계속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유튜브 측에서 영상을 삭제하고 채널에 경고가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미국과 한국 그리고 북한까지 연루된 아직 기관에서조차 비밀리에 매집 중이라서 제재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다시 말을 한다면 유튜브 측에서 또다시 제재가 들어올 거고 그럼 제 채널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 종목은 정확한 매수 타이밍, 분할 매집 전략, 분기별 수주 체크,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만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 피드백 받으면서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종목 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 링크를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야 보입니다. 이 링크에 있는 간단한 설문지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하신 분들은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해 매수가, 목표가, 보유 전략까지 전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다시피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종목을 돈 내면 준다는 업자들이 많으니까 꼭 주의하세요. 저 추천용은 항상 무료로 드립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특별기획 제일 탄 시대를 휘어잡을 주도주 많이들 신청하셔서 꼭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증시 최대의 골든타임입니다. 이미 미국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는 돈이 되는 곳에는 절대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지금 이 타이밍을 통해 전 세계 자본이 처음으로 들어오는 대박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할 겁니다. 그 중심에서 한국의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 이 흐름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선택은 단 하나, 먼저 움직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역사의 흐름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야 할 것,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추천용입니다.